안녕하세요. 바띠입니다. 오늘은 예쁜 어깨 라인 만들기, 상체 덤벨 운동 해보겠습니다. 부상 방지를 위해서 운동 전 간단한 스트레칭 꼭 해주고 시작해주세요. 크게 만세 한번 했다가 좌우로 몸을 옆으로 길게 늘려줍니다. 한쪽 팔, 다른 팔로 잡아 옆으로 길게 늘려줍니다. 호흡 편안하게 하시면서 몸 살짝 워밍업 해준다고 생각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한번더 아까보다 더 길게 다리까지 길어지도록 스트레칭 깊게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발끝까지 길어집니다. 아령 잡을 거니까 손도 한번 탈탈탈 탈탈 털어주시고요. 덤벨 준비 다 되셨죠? 이제 곧첫 번째 동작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양손으로 덤벨 끝머리를 잡아 어깨 라인까지 양팔을 올리는 덤벨 프론트 레이즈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저는 3kg 덤벨 사용했고요. 운동을 끝까지 할수 있는 무게로 골라주시면 됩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세요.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 아래로 끌어 내리고 코어 힘등 탄탄하게 잡습니다. 승모근 솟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서 동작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양 팔을 어깨 높이까지만 들어 올리시면 되고요. 코어 힘과 엉덩이 힘 유지하시면서 윗 팔의 힘 그리고 등의 힘으로 올려 주시면 됩니다. 배로 튕기지 않습니다. 마지막 3 2 그리고 1 천천히 내려놓으시고 다음 동작은 마찬가지로 덤벨을 양손으로 감싸 쥐고 좌우로 몸을 크게 열어 주는 동작입니다. 시작할게요. 들이시고, 내쉬면서 양팔 만세, 동시에 다리도 함께 움직여줍니다. 역시나 배로 튕기듯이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코어 힘이 등과 팔에 전달되면서 등은 단단하게, 그리고 승목은 솟지 않고 팔이 굉장히 탄탄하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동작 이어갑니다. 양 팔은 귀 라인까지만 올려주시면 되고요. 마지막까지 호흡 후 내뱉으시면서 정확하게 동작 유지하고 내려줍니다. 세 번째 동작은 덤벨 레터럴 레이즈고요. 약간 V자 모양으로 양 팔을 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팔을 하나씩 들어 줄 건데요. 이때 팔 위쪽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실 거고, 복부가 탄탄하게 잡혀 있지 않으면 상체가 흔들흔들거려요. 복부 코어 힘 주시면서 우리 한 팔씩 천천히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윗팔과 등판이 기분 좋게 탄탄해지는 기분이라면 끝까지 하셔도 되지만 어깨 통증이 있으시다면 지금이라도 덤벨 무게 낮춰주세요. 다음 동작은 역시나 레터럴 레이즈인데 이 동작은 팔을 좀더 옆으로 길게 뻗어보겠습니다. 후 내쉬면서 팔이 양쪽 끝으로 하나씩 길어진다는 생각으로 들어 올려 보세요. 역시나 승모근 솟지 않습니다. 어깨, 그리고 등판, 단단히 고정해 놓고, 팔 위쪽에 힘으로 들어 올려 주시고요. 혹시라도 무릎이 조금 불편하시다면, 무릎은 살짝 굽혀 놓고 해주셔도 됩니다. 후! 하는 호흡과 팔의 움직임, 연결해주세요. 마지막까지 힘차게 들어 올리고 마무리할게요. 다음은 프론트레이즈입니다. 똑같은 동작을 앞으로 나란히 하면서 팔을 들어 올려줄게요. 후 역시나 내쉬는 호흡과 동시에 코어 힘이. 팔 위까지 전달이 되면서 팔을 하나씩 들어 올려줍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무릎이 조금 불편하시다면 무릎은 살짝 굽히어 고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꼬리뼈는 엉덩이 힘으로 살짝 아래로 말아놓고 계속 유지해주세요. 음. 마지막, 둘, 그리고 하나. 오케이. 다음은 사이드 밴드 가겠습니다. 한손 머리 뒤 사뿐히 놓고 덤벨 있는 쪽으로 옆구리 늘려줄게요. 시작합니다. 늘어나는 쪽 옆구리, 뒷구리 자극 충분히 느껴주시고요. 덤벨 무게가 내 상체를 끌어 내린다는 느낌으로, 그래서 옆구리가 더 길어진다는 생각으로 동작 좌우 똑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I just pick up the pace and I violate. I eat it all up like a dinner plate. I been on the move like I'm running late. Left, right, left, let's go. I'm unstoppable a ball, like a money flowing in. In case you didn't know, they used to doubt me. Now I got them like wow. Making boss moves, I've been on a row. I'm blowing up, gotta put them on hold. Try the tonnies on pack was all I am a say. 마지막까지 옆구리 길어지게, 셋, 둘, 하나. 오케이. 다음은 덤벨 숄더 프레스 동작이고요. 이 동작 승모근 솟지 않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시작할게요. 후, 내쉬면서 한 팔씩 올렸다가 내려줍니다. 제 뒷모습 보시면 승모근 솟지 않고요. 견갑골, 즉, 날개뼈의 움직임이 위로 회전이 되면서 팔을 위로 들어 올려 줄 건데, 이때 팔 위쪽 근육 탄탄해지는 느낌 충분히 느껴 주세요. 코어 힘 푸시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 한 팔씩 올렸다 내리고 양팔한 번에 만세 마무리합니다. 다음은 덤벨 킥백 할 거예요. 팔꿈치 고정한 상태로 움직이겠습니다. 고관절 접고 자세 만들고 시작할게요. 팔꿈치 최대한 양 날개뼈 조이면서 옆구리에 딱 붙여 놓고 고정된 상태로 팔 뒤쪽 덜렁살 부분에 자극 느끼면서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snake guys i'm the same guy, on the same grind busy print money wash the paint dry my intuition told me through the great vine that i'm gonna get rich and i ain't lying yeah Get that money i'm to flex i get that money i'm flex i get that money i'm flex you now rocking with the best who 끝까지 내뱉으면서 올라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동작이에요. 양손으로 덤벨 하나를 잘 감싸 쥐고, 위아래로 올렸다 내려주겠습니다. 트라이셉 익스텐션 동작이고요. 들이시고, 내쉬면서 머리 위로 만세. 천천히 돌아왔다가 만세하면서, 역시나 팔살 단단하게 조여지도록 끝까지 유지해주세요. 이 동작 역시 등판에 단단한 힘 들어오고 있고요. 코어 힘 풀지 않습니다. 마지막까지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팔살이 싹 빠지고 예쁜 어깨 라인 생기는 보람 있으실 거예요. 자, 이제 라스트 투, 원, 오케이. Okay. 천천히, 천천히 내려주세요. 팔 너무 아리고 힘드실 텐데, 마지막 우리 쿨다운 스트레칭 할게요. 한 손으로 반대쪽 팔꿈치 잡고, 뒤통수로 최대한 양팔 밀어주면서, 겨드랑이도 시원하게, 그리고 팔 뒤쪽도 시원하게 풀어줍니다. 양손 깍지 껴서 가슴 활짝 한번 열어주시고요. 호흡 편안하게 정리합니다. 팔에 긴장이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풀다운 스트레칭 꼭 해주시고, 손목도 한 번씩 위아래로 접혀서 풀어주세요. 오늘 운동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도 바디엄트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